반갑습니다. 최성호입니다. 이번에는 글쓰기 이제 고급 단계예요. 고급 단계. 글쓰기 고급 단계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인 소통 단계에서의 글쓰기 훈련, rewriting 훈련, 이 두 가지를 넘어서는 마지막 단계인데, 사실 이때부터는 다양한 형태로 글들을 개선을 해야 되는데 좋은 문장들을 많이 받아 쓰는 걸로 글쓰기가 늘어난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좋은 글들을 많이 읽어보는 것들로도 글쓰기가 나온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에 굉장히 동의하는 편이고, 문학적인 글들이나 창작적인 글들 말고 현실적으로 우리가 쓰게 되는 보고서라든지 학교에서 쓰여지는 글들, 우리가 실용적으로 쓰는 글을 조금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이 무엇이냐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저는 개요를 작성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서 사실 많은 분들은 오히려 거꾸로 생각하실 경우가 많을 거예요. 기초적으로 글을 쓰기 위해서 오히려 개요가 필요하지 않느냐 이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저는 조금 접근이 다릅니다. 고급 단계에서 왜 제가 개요에 대한 생각을 말씀드리냐면, 개요가 있어야 되는 글은요, 정말 글 한 편을 만들기 위해서 깊이 고민하고 기획하고 연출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드리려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짧게 한 2분 정도 스피치 한다라고 하면 잠깐 생각하고 이야기해도 될 거예요. 근데 20분 동안 강연을 하려고 하면 원고 없이 얘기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신의 생각을 더 발전시키고 더 훌륭한 글을 쓴다? 그게 문학적인 스타일을 강화하기 위해서 혹은 어떤 특색 있고 개성적인 글을 쓰기 위해서 그런 방식 말고, 저는 뭐 예를 들면 독후감이나 서평 혹은 이제 뭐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와 같은 실용적인 글들을 씀에 있어서 고급 단계의 스킬은 사실은 개요를 촘촘히 구성하는. 자, 근데 이 개요는 어쩌면 책으로 비유하자면 목차를 잡는 연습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책을 한 권 읽으면 책에 뭐 목차가 한 4장에서 5장 정도의 큰 챕터로 이루어져 있고, 그 장에는 5개의 절씩 들어있다고 하면은 한 20절 정도의 많은 분량을 갖게 되잖아요. 사실 이 책은요, 하나의 생각이에요. 하나의 덩어리인 거죠. 그러면 하나의 생각도 장과 절로 나뉘어져서 세분화된 목차를 가질 수 있듯이, 글을 한 편 잘 쓰기 위해서는 이제는 기승전결 혹은 어떤 그 단락마다의 특징들을 가지고서 개요를 구성해야 되는, 전략을 구상해야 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주장을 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주장을 인용해야 돼요. 근데 그 인용하는 부분을 앞에 배치할 건지 뒤에 배치할 건지는 신중하게 생각하고 기획이 필요한 부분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발전된 글을 위해서는 목차를 반드시 구성해야 합니다. 그 목차는 보통 3단에서 5단 정도로 구성하는 게 보편적으로 좋은데요. 3단, 5단을 넘어가게 되면 사실 그때부터는 하나의 생각이 단위가 아니라 그냥 병렬적으로 수많은 양을 늘리는 과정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3장이라고 하면 어떤 걸까요? 기본적으로는 서본결일 수도 있고 정반합일 수도 있을 거예요. 배경이 되는 기본적인 이야기를 소개하고 본론에 해당하는 자기의 주장, 그리고 자신이 최종적으로 내세우고 싶은 결론을 제시한다든지, 아니면 정반합, 기존에 있는 주장, 그 다음에 그것에 반대되는 문제제기, 그리고 자신의 주장, 최종적인 절충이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의견을 후반부에 배치한다든지 이런 구성을 할 수 있는 정도를 우리는 가장 고급한 단계 수준의 글을 쓰는 친구들 혹은 그런 실용적인 글쓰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4장이나 5장 정도가 된다고 했을 때는 그만큼 논리의 구성이 촘촘해지겠죠. 글 전체의 개요 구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의 생각을 좀 더 긴 흐름으로 또 깊이 있게 전달하기 위한 개요 구성 혹은 목차를 고민하기 위해서 먼저 무슨 연습을 할 수 있냐. 저는 그 비문학 텍스트들을 분석할 때 우리 문장별로 그 역할들을 분석하는 도표 같은 걸 만들잖아요. 그래서 문장들이 서로 병렬 관계인지 아니면 인과관계인지 이렇게 문장들을 분석하듯이 자신이 쓰는 글을 논리적으로 재구성해보는 연습을 해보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글을 썼던 자신의 내용을 다시 거꾸로 구조화해보는 거예요. 내 글이 어떤 개요를 가지고 있었는지를 처음에는 개요를 쓰지 않았다 할지라도 글을 쓰고 나서 나중에 거꾸로 개요를 구성해보는 거죠. 이게 좀 훈련이 되면은요, 누군가의 글을 보면서 그 글 속에 어떤 개요가 담겨 있었는지 그것을 구조적으로 찾아낼 수 있어요. 연습하기 좋은 게 바로 수능 지문인데요. 수능 지문들이 보통 2000자에서 3000자, 또 길게는 4000자 정도 되는 분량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한 5개에서 6개 정도 문단으로. 그 문단들로 구성되어 있는 내용들은요, 아주 치밀한 논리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그 여러 개의 문단들로 이루어진 하나의 긴 글을 이 구조로서 이해해낼 수 있다면, 분석해낼 수 있다면, 그럼 이제 나도 내 글을 그런 구조에 맞게 짜임새 있게 쓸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단계에서 정말 수준 높은 글, 특히나 서평 같은 글이나 보고서를 작성하고 싶다면은 개요 구성하기, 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연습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를 좀 해볼게요. 가장 첫 번째 단계에서는 자신의 생각을 소통한다라는 관점을 가지고서 말하기를 연습하라. 말하기가 곧 글쓰기의 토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부분, 자, 이제 글쓰기가 조금 익숙해졌다 라고 한다면 글을 잘 쓰고 싶은데 가장 쉽게 해볼 수 있는 중급 단계의 훈련 방법은 rewriting, 자신의 글을 다시 써보는 과정입니다. 또 이 과정에는 객관적인 첨삭을 받거나 피드백을 받는다면 훨씬 도움이 될 거고요. 자, 마지막 단계에서는 개요 구성하기. 그냥 글을 쓸 때는 쓰다가 이제 정말 잘 쓴 글, 조금 더 깊이 있고 조금 더 체계적이고 잘 준비된 그런 글을 써봐야겠다 라고 생각이 드실 경우에 개요를 구성하기를 권해드리고, 개요를 어떻게 짜야 될지 잘 모르시겠다면 누군가가 써놓은 글의 개요를 내가 거꾸로 맞춰서 조각해보는, 그 글의 개요를 분석해보는 훈련 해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 정도 과정을 거치시면 아마 고등학교, 대학교 수준에서 레포 쓰거나 보고서 쓰시는 수준까지는 충분히 통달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글쓰기의 세계는 너무 깊고요. 제가 다 감히 이야기할 수 없을 만큼 훌륭한 문장가들, 훌륭한 작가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조금 실용적인 글쓰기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글쓰기를 잘 배워놓으면 좋은 이유는 내가 생각하는 바들을 누군가에게 설득하고 전달할 때 이제 내가 매번 얘기하지 않더라도 잘 정리되는 생각 하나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훈련하는 가장 좋은 계기, 글쓰기를 우리가 훈련해야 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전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